네, 수고하십니다. 반갑습니다.
어, 장관님 취임 축하드립니다. 뭐 혹시 간단하게 하실 말씀 있으신가요?
아, 네. 우선 폭우로 인해서 어, 목숨을 잃으신 우리 국민들께 심심한 애도를 표하고 또 그 가족들에게 깊은 조의를 말씀드립니다. 저는 지금 어, 국민묘지 참배하고 오는 길인데 워낙 지금 국제 정세가 예측하기 어렵고 어렵 그래서 어, 삼 년 만에 외교부로 어, 다시 돌아오는 뭐 기쁨이랄까 감격이랄까 이런 것보다는 막중한 책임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지난주에 국회에서 제 어, 청문회가 있었는데 에, 그 외교통일회 위원분들이 여야 일치로 청문회 보고서를 채택해 주셔서 아주 감사드립니다. 이것은 제 생각에는 우리 외교가 그러니까 실용의 방향으로 우리 국익을 위해서 어, 앞으로 해나갈 때 초당적인 어, 국회 지지, 또 국민들의 지지를 얻어내는 어, 내 그런 첫걸음이 아닌가. 그래서 어, 뭐 저 개인보다도 그런 의미에서 매우 감사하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 정도가 제 소감입니다.
그 청문회에서 빠른 방미를 다음 주라도 추진하겠다고 하셨는데 좀 방미 예정이 되어 있나요?
아직 정해지지 않았고요. 어, 지금 어, 다른 저 협상에 직접 관여해온 어, 부처 장관들이 또 간다는 얘기도 듣고 그래서 종합적으로 어, 가장 적절한 시기를 미 측과 협의하고 있습니다.
그 관세 협상에서 역할을 이제 좀 하실 텐데 패키지 딜 타진이나 지금 위성락 실장님과의 역할 분담이나 좀 외교부의 역할이 있다면 좀 말씀해 주세요.
아, 외교적 관점에서 한미 동맹 관계를 크게 보아야 될, 그리고 미래의 한미 동맹을 발전시켜 나가야 될 외교부가 아, 조금 더 거시적인 시각으로 이런 모든 패키지 딜이라든지 이런 걸 어, 살펴보고 의견도 제시하고 또 미 측과 함께 에, 윈윈의 방안을 찾아내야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이게 관세 협상이니 이런 것을 흔히들 제로섬으로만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어, 협상을 해본 경험에 비추어 보면은 잘 살펴보면은 항상 논제로섬의 윈윈 proposal이 나옵니다. 어, 그런 것을 할 수 있는 것이 외교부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또 한일 관계를 여쭤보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 한일 관계 좀 특히 과거사 문제 같은 경우에는 해결이 좀 어렵다고도 하셨었는데 앞으로 좀 어떻게 풀어나가실 예정인지.
네, 그 우리가 오랜 기간 이제 시도를 해왔었는데 일본 사회에 관해 이해를 해야 됩니다. 왜 일본 사회가 아, 어떻게 오늘날에 이르렀는가 이런 걸 잘 이해한다면은 아, 과거사 문제를 우리가 아, 소망하거나 또는 압박하거나 이것만으로는 안 된다는 것을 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조금 더 긴 호흡을 갖고 끈기 있고 인내심을 가지고 해나가되 에, 한일 관계를 미래지향적인 관계로 발전시켜 나가는데 이것이 에, 큰 어려움으로 작동하지 않고 또 그 선순환의 구조를 만들어 나가는데 걸림돌로 작동하지 않도록 노력을 해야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취임을 하시고 나서 여러 외교 문제들이 산적돼 있는 걸 이제 하나씩 풀어나가실 텐데 장관님이 생각하시기에 좀 최우선 과제라든지 해야, 당장 해야 할 것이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장관님 앞에 보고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아, 그래요? 네, 미안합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당장 여러 군데에서 어, 많은 어려움들이 몰려오고 있습니다. 이런 것을 어, 우선순위를 에, 어떻게 두느냐 하는 것은 어, 어떤 정해진 게 없습니다. 어, 상황을 보아가면서 어, 우선순위를 두어서 해결을 해야 될 것도 있고 어, 조금 장기적으로 어, 긴 호흡으로 가야 될 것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어, 저는 당장은 어떤 어려움이 있더라도 낙관적으로 생각합니다. 왜냐하면은 어, 그동안 우리 역사를 보아도 그렇고 또 가까이는 이번 우리 국민들의 현명한 어, 선택과 용기를 보아도 그렇고 그래서 우리가 이런 국민의 힘을 어, 뒷배로 삼아서 어, 현명한 외교를 하는, 해, 해나간다면은 분명히 잘할 수 있을 것으로 어, 믿습니다. 그렇게 노력하겠습니다.
장관님, 오늘 사 강 장관들과 전화 통화도 예정돼 있으신가요?
감사합니다.
아, 예, 일부 어, 예정이 아니라 아마 하게 될 것 같습니다. 그, 저, 하면은 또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그럼 또 조금 이따가 만나시죠. 감사합니다. 네.